지금 어, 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설명드릴 건데요. C 코드를 할 때 손가락을 세 개를 잡으시는 거예요. 세 개 잡으시고 씨 세븐 할 때 그냥 띄시는 거고요. A 마이너 할 때는 그대로 올라와서 사백이만 잡으시는 거고요. 책에는 없지만 저희는 오늘 A 코드를 배웠거든요. A 코드는 사백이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삼백이를 눌러주는 거예요. 그럼 이건 A 코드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내려와서 사백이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백이를 하고 같이 잡으면 이건 F 코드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로 다 손가락을 띈 상태에서 삼백이를 하나만 잡으시는 거는 에이 세븐 코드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연습할 거는요, 폴카라는 리듬을 오늘 살짝 배울, 배워드릴 건데 C 코드부터 제가 폴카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폴카는 네 박자인데 작고 크고 작고 크고 소리가 그렇게 나는 건데, 작게 하실 때는 첫째 줄, 그러니까 사 번 줄 한 줄만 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한 줄, 네 줄, 한 줄, 네 줄, 그래서 액센트가 달라지는데 짜, 짠, 짜, 짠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시면서 연주를 하셔야지 액센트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C 코드부터 해볼게요. 제가 연주하는 코드는 C 코드, 씨 세븐 코드, A 마이너 코드, 그 다음에 A 코드, 그 다음에 F 코드, 이렇게 코드 다섯 개 할 겁니다. 자, 폴카 리듬을 섞어서 연주해 볼게요. 짜, 짠, 짜, 짠, 짜, 짠, 짜, 짠, 짜, 짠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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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짜, 짠, 짜, 짠, 짜, 짜. 자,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왼손을 C 코드, 씨 세븐 코드, A 코드, F 코드, A 마이너 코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손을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죠. 동작이 크면은 우쿨렐레에서는 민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손동작이 작아야 됩니다. C 코드, 씨 세븐 코드, A 마이너 코드, A 코드, F 코드 이렇게 해서 연습하셔야 돼요. 다시 폴카 연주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. C, 자, 짠, 자, 씨 세븐, A 마이너, A 코드, F 코드. 네, 여기까지 폴카 리듬 코드 다섯 개로 손목이 이렇게 삼각형 모형처럼 된 교재에 있는 십팔 페이지 수업을 제가, 어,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.